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솔트룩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나쁘진 않았어요. 물론 이제 오전장에 살짝 밀렸다가 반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지수가 0.22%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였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5일선이라든지 21선을 돌파하고 눌리는 구간까지 형성이 되었다라고 좀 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은 뭘까요? 이런 음봉일까요? 아니면 이런 양봉일까요? 당연히 이런 양봉이 나올 확률이 이것보다는 조금 더 높겠죠. 그거를 조금 기다려 볼 필요는 있습니다. 지금 21선을 돌파하고 나서 이틀 동안 조정 구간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 조정, 조정, 양봉 이런 형태의 이런 또는 이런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요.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 3만원 라인 구간, 그 다음에 조금 더 욕심을 낸다라고 했을 때 여기 정도까지 분할로다가 좀 매도를 하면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AI라든지 GPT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솔트룩스가 일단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여기 구간에서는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마인즈랩인데 그거는 이제 마음 AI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브리지텍이라든지 셀바스 AI 이런 식으로 해서 대장이 조금 변화가 있었죠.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은 누가 뭐라고 해도 솔트룩스가 대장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일단은 여기서 한번 추세를 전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언저리에서 저항받고 눌릴 때 21선 라인을 다시 한번 지지해주면 뭐가 됩니까? 저점이 높아지면서 추세가 전환이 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기간적인 조정이 아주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 조정받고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기간까지 놓고 보면은 한 3개월 정도는 걸릴 수 있겠죠. 이번 5월달 정도는 이런 액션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올라갔다가 저항받고 눌리면서 지지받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5월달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간적인 조정을 받는 것이 한 3개월 정도로 늘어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좀 적절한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 흐름을 보면서 한번 지켜보고요. 일단은 올라가면은 여기 라인 구간은 우리가 좀 정리해야 될 구간, 아까 말씀드렸죠? 저항받고 밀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밀리면 여기는 또다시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구간으로 구분해 놓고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드리는데 요 링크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변경이 될 겁니다. 저희 무료 종목 신청을 눌러주시면 저희 허브경제TV랑 일주일에 한 5종목을 매도를 할 건데, 시장이 좋든 시장이 나쁘던 간에 5영업일이든 뭐 3영업일이든 간에 이런 거는 저희한테 개의치가 않습니다. 왜? 저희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3영업일이겠지만 저희가 약속했던 수익을 다 청산을 해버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는 당연히 5거래일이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직 늦지 않았어요. 무료 종목 신청을 하시고 저희 허브경제TV랑 지금 시장이 조금 들쭉날쭉하죠? 애매하죠? 예, 방향이 확실하게 잡힌 거는 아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릅니다. 어려운 시장일수록 저희 허브경제TV랑 함께 한다라고 했을 때 조금 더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100만 원을 가지고 무료 체험을 신청을 해갖고 같이 해요. 근데 이게 다음 주 금요일 날에 무료 체험이 끝났을 때 내 계좌가 90만 원이 되어 있을 확률 또는 110만 원이 되어 있을 확률 어디가 높습니까? 저는 99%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년 동안 저희가 보내드렸던 결과들, 퍼포먼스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놓고 본다 그러면은 시장이 뭐 나쁘더라도 저희는 마이너스로 마감이 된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무료 종목 신청 클릭을 하신 다음에 저희한테 무료 체험 받아가세요. 그러면은 다음 주는 아무래도 시장이 들쭉날쭉해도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고요. 이제 내일은 휴장이죠. 예, 내일 어린이날이라서 휴장인데요. 3일 동안 편안하게 쉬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